Too good, too good, too good. 감사합니다. It is really good. Yeah. My name is so nice in Korean.
와우, 학생들이 굉장히 분주해 보이는데 이곳은 어디일까요? 임수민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피지 난디 아가페 미션스쿨에 와 있는데요. 지금 학교에 학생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운동장을 보시면 운동장에도 지금 아무도 없어요. 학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놀이터인데 놀이터에도 학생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들 어디 간 계실까요? 어? 학교가 너무 조용해요. 한번 무슨 일이 있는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교실인 것 같은데요. 교실에 아이들이 아무도 없네요. 선생님들도 없습니다. 어디 갔지? 그렇다면 저와 함께 지금 선생님과 학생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가보실까요? 네, 제가 지금 이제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왜 이렇게 갑자기 소란스러워졌죠? 한번 가볼까요? 모든 친구들이 다 여기에 있었어요. 지금 친구들이 다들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현장 속으로 같이 가보겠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학생들이 여기에 모여 있는데요. 보니까 투어도 하고 있고 제기차기도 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GC마켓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루 전부터 단원들이 고군분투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한번 바로 전날로 가보도록 할까요? 하루 전부터는 단원들이 미리 주문해두었던 배너도 수령을 하고 서예도 열심히 연습한 등 다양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떡볶이를 본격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재료인 떡을 이렇게 주문했는데요. 이 떡은 이제 피지의 수도인 수바에서 운영되고 있는 떡집에서 이제 배달이 되어서 저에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이제 60kg 어치를 저희가 지금 구매를 했는데 언제 이걸 준비를 다 할지 조금 걱정이 되지만 한번 열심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정윤 씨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저희는 당일에 쓸 얼음, 그리고 상품, 그리고 기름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아, 저 이제 다 사고 가는 길입니다. 그 과자랑 기름이랑 다 샀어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맛있는 떡볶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어떤 떡볶이를 지금 만들고 계시나요?
저희 일단 간장 떡볶이와 고추장 떡볶이 두 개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에 워낙 어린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네, 간장 떡볶이도 하고 있고 이제 한국에 원래 잘 알려진 떡볶이인 고추장 떡볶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고 있는구나. 너무 맛있겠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사실 200인분을 해야 돼서요.
당연하죠.
You wrote your name. Ah, that's your name in Korean? Yeah. And have you tried tteokbokki before? Yes. That's great. Right. What are you having? It's called tteokbokki, right. And how does it taste like? Good.
제기차기.
3, 2, 1. 좋아요. <laughs>
선생님들과 함께해서 더욱더 의미 깊었던 GC마켓이 이렇게 종료되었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았고 너무 고마웠어요. 안녕!